융합 유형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을 이용하여 수도요금 계산하기. 우리가 내는 수도요금에는 상수도요금, 하수도요금, 물 이용 부담금이 포함되어 있고 이것은 수도 사용량에 따라 정해집니다. 상수도요금은 수도 계량기 구경별 기본 요금을 포함합니다. 주연이네 집은 15mm 구경의 계량기를 사용하고 있고 4월과 5월의 수도 사용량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4월부터 6월까지 평균 수도 요금이 14,080원이라면 6월의 수도 사용량은 몇 세제곱미터인지 구해보세요. 1단계 5월의 수도 요금을 구한 후 평균을 이용해 6월의 수도 요금을 구해줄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6월의 수도 사용량을 네모 세제곱미터라 하고 식을 세워 네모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과 5월 수도 사용량 4월은 22세제곱미터, 5월은 18세제곱미터라고 했네요. 그러면 4월의 상수도 요금은 기본 요금에다가 지금 320원 1세제곱미터 사용당 상수도 요금이라고 했잖아요. 따라서 320 곱하기 22, 하수도 요금은 160원에 22를 곱해주면 되고요. 물 이용 부담금 이건 1세제곱미터 사용당 170원이라고 했으니 170 곱하기 22, 합계는 15,380원이에요. 그러면 5월은 수도 사용량이 18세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상수도 요금은 1080에 320 곱하기 18만큼을 더해주면 되고 하수도 요금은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는 지금 1세제곱미터당 160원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따라서 160 곱하기 18 이와 같이 표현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물 이용 부담금 170 곱하기 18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렇다면 320에 18을 곱해 볼게요. 0, 2, 8, 16, 3, 8에 24, 0, 2, 3, 0, 6, 7, 5. 그런데 1080원 기본 요금이 있었어요. 5760원을 더하면 0, 4, 8, 6, 6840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따라서 6840 이렇게 표현을 해둘 거고요. 그 다음에 160에 18을 곱해줘요. 0, 6, 8, 48, 1, 8은 8, 0, 6, 1, 0, 8, 8, 2, 2880원. 거기다가 170 곱하기 18.
계산해 보았더니 0, 7, 8에 56, 1, 8은 8, 0, 7, 1, 0, 6, 0, 3, 3060. 그러니 이것들을 모두 더해서 그 합계가 얼마인지 확인을 해보아야겠죠. 자, 0이고요. 그 다음에 8이면서 하나 올라갑니다. 그러면 17 표현이 될 거고요. 1, 6, 2, 3 더해 주었더니 12. 이렇게 표현이 되어서 12,780원이라고 나타내 볼 수 있습니다. 자, 표에 알맞게 써넣어 주었고요. 그러면 6월 수도요금을 구해 보는 거예요. 4, 5, 6월 평균 금액이, 평균 수도요금이 14,080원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따라서 4월부터 6월까지 요금 합계 요것을 구하면 14,080 곱하기 3 이와 같이 표현이 되는 것이므로 42,240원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따라서 6월 요금 이것을 구하면 42,240원에서 15,380원 빼고요. 그 다음에 12,780원만큼을 빼면 6월의 요금이 나오게 되겠네요. 이들의 차는 14,080원 이와 같이 나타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6월 수도 요금 이것을 구하면 14,080원이 되는 거예요. 자, 14,080원 이렇게 표현을 해두고 6월에 수도 사용량을 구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6월 수도 사용량 이것을 네모 세제곱미터라고 표현해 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1080 더하기 320 곱하기 네모 더하기 160 곱하기 네모 더하기 170 곱하기 네모 이것이 14,080과 같다라는 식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자, 네모가 320개, 160개, 170개가 있으면 네모가 총 몇 개가 있는 거랑 같죠? 그럼 320에 160을 더하면 480, 거기다 170을 더하니까 650. 따라서 얘는 650 곱하기 네모가 14,080에서 1,080만큼을 뺀 13,000과 같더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므로 네모에 들어갈 것은 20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따라서 6월 수도 사용량을 구하면 20세제곱미터가 됩니다. 이와 같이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 평균을 이용해 생활 속에서 이처럼 수도요금을 계산해 볼 수 있어요.